안녕하세요, 장원준입니다. 네, 이렇게 에이알 이모지를 쓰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어, 잘생긴 얼굴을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옛날에 머리도 되게 많았고 뭐 나름 볼만했는데 이제는 계속 나이를 먹어갑니다. 네, 어쩔 수 없네요. 오늘 비가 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라는 거예요. 네, 스펙트럼 아날라이저. 옛날엔 그게 이제 따로 그 하드웨어 장비로 있었어요. 그 골드라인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제품들이 있었습니다. 삼십일 밴드에 엘이디가 밴드당 뭐 한 대략 일곱 개, 여덟 개, 열 개씩 이렇게 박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오실로스코프처럼 이렇게 따로, 어, 이렇게 있는 기기가 많았고, 녹음실마다 그건 한 대씩은 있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게 뒤에 휴대용으로 또 이렇게 portable하게 나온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미국에서 구매해서, 어, 한국 들어와서 사용했던 기억도 납니다. 그 스펙트럼 아날라이저가 지금 이제 뭐 앱으로도 많고 플러그인으로도 많고 그렇습니다. 많이 사용되는 게, 어, 플럭스라는 회사에서 나온, 어, analyzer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웨이브스에서, 어, 파즈라는 것이 있고, 그거 외에 여러 다양한 대, 회사에서 이제 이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를 만들어내고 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를, 어, 그거를 우리가 왜 쓰냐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귀에 듣는 그 청각이라는 감각 자체가 이게 그 표준화되어 있지 않는 것도 이유가 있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는 지금 내 귀에 들리는 소리가 그게 실제 어떤 밸런스냐라는 것을 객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아예 그 측정용 마이크를 녹음실에 이렇게 천장 쪽에다가 걸어놓고 그것을 이제 analyzer를 일단 해서 확인을 해요. 그래서 실, 실제적으로 내 귀에 들리는 소리의 음색적인 밸런스가, 그러니까 저음부터 고음까지 그 음색적인 밸런스가 실제적으로 그 밸런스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용도로 씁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뭐 마스터단에다가 많이 걸어서 이제 사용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컴프레서나 limiter들 여러분들을 다 사용하고 난 그 뒷단에다 걸어서 실제적으로 어떤 이제 기본 커브가 어, 나타나는, 그래서 그걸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다양하게 이제 쓰긴 합니다. 뭐 오늘 일단은 제가 궁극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는 그 시간에 따른 그 전체 주파수 대역대 별로의 레벨의 변화를 보여주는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그 자체가 소리를 보여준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니까. 예, 그러니까 소리에 대한 변화에 의해서 레벨 밸런스가 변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아, 이 소리의 어떤 그 envelope, 예, envelope라는 거. Envelope를 그냥 아, 킥의 envelope는 뭐 땅 이거 하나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이제는 그게 아닌 것들을 여러분께서 아셨으니까 킥의 envelope라는 것은 킥에 있는 수많은, 그러니까 이십 헤르츠부터 이만까지 우리 이제 가청주파수 대역대 별로의 다른 모양의 envelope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울림이 큰 중저역 대역이거나 저역 대역, 뭐 육십 헤르츠, 백 헤르츠, 뭐 이런 백오십 헤르츠 이런 데는 sustain이 긴 거고, 그 다음에 고역대 뭐 오 킬로헤르츠, 사 킬로헤르츠 이런 데는 어택이 크고 sustain이 짧은 거고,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그 수많은 시간에 따른 각각 주파수의 파동의 변화들을 그게 실제 우리가 느끼는 소리니까, 그래서 그것이 그것에 의해서 소리에 대한 우리가 사람들이 말하는 뭐 질감이라든지 소리에 대한 퀄리티라든지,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악기들을 아, 울림이 좋은 악기를 고르려고 노력을 하고, 뭐 이게 나무가 메이플인지 오크인지 각, 각각 그, 그 재료가 만들어내는 소리에 대한 차이가 뭐냐면은 그 envelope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게 다르고 또 그것도 연주하는 방법에 따라서 어, 다른 거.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그 이 차원적인, 그러니까 시간, 시간을 고정해 놓고 주파수 축과 레벨 축, 그러니까 주파수 축과 주파수 축마다의 레벨 축으로 있는 그 이 차원 두 개의 축에서만 보여지는 그 analyzer를 통해서 그 실제적으로 그 소리를 확실하게 이해하는 건 어렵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하게 그거는 우리 지금 그 청각 구조 내에 달팽이관 내에 있는 유모 세포들, 그러니까 저역대부터 고역대까지 담당하는 그, 그 세포들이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들어와서 그거를 자극을 받아서 거기에 의해서 소리 신호라고 만들어내는 그것을 그냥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여줄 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활용을 하는 것 정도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물론 뭐 그 이 차원 이 두 개의 축을 가만히 보면서 아, 킥을 한번 꿍 쳤는데 거기에 어 계속 중, 중음대나 저음대 그 sustain이 긴 것들이 어 시간을 시간의 변화에 의해서도 그 양이 계속 표현되는 것들을 그 삼 차원적으로 그거를 보실 수 있다면 더 좋은 건데, 그건 이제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는 그래요. 일단은 스펙트럼 아날라이저라는 거는 우리의 청각을 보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귀에서 이렇게 들리는 것이 실제로 그렇게 소리가 나는지 확인하는 정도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고 어떤 커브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뭐 그 커브라는 것이 제가, 제가 뭐 저도 많이들 많이 이야기를 해요. 이게 전체적인 밸런스로 볼 때 어떤 커브가 나와야지 여러분들이 차 안에서 듣건 뭐 에어팟으로 듣건 간에 기본적인 톤 밸런스가 나온다는 것은 그거는 뭐 하나의 참고 자료니까. 근데 그것이 실제로는 우리 귀에서 엔지니어가 그렇게 인지를 하게끔 여러분들이 계속 밸런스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은 적극적으로 도움을 받는데 그것에 의해서만 끌려가지 않았으면 한다라는 게 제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장호진입니다. 바이.